앵커 무염버터는 뉴질랜드 폰테라 농장에서 방목으로 키운 소들의 우유로 만든 고품질 제품입니다. 진한 노란색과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이 특징이며 베이킹과 요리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특히 쿠키, 케이크, 파이 등 다양한 디저트에 고소한 맛을 더해주고 스테이크나 파스타 소스에도 풍미를 더합니다. 냉동 보관이 필수이며 필요한 만큼 꺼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구매 후기도 맛있다는 평이 많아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드립니다. 앵커 버터, 냉동, 사백오십사 그램은 뉴질랜드의 청정 자연에서 자란 젖소의 우유로 만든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포일에 감싸진 튼튼한 포장으로 냉동 보관이 가능하며 변형이 적어 다루기 편리합니다. 고급스러운 맛과 진한 유제품 풍미가 특징이며 베이킹 시 정량대로 자르기 쉬워 낭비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쿠키, 스콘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요리의 수준을 한 단계 올려줍니다. 구매 후기도 고소하고 맛있다 며 긍정적입니다. 앵커 버터, 냉동, 사백오십사 그램은 뉴질랜드의 청정 자연에서 자란 젖소의 우유로 만든 프리미엄 제품으로 맛과 품질이 입증된 브랜드입니다. 알루미늄 포일에 감싸진 튼튼한 포장으로 냉동 보관이 가능하며 베이킹 시 정량대로 자르기 쉬워 낭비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맛과 진한 유제품의 풍미가 요리의 수준을 한 단계 올려줍니다. 구매 후기에서는 고소하고 맛있으며 다양한 요리에 적합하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베이킹과 요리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앵커 무염버터는 뉴질랜드 폰테라 농장에서 방목으로 키운 소들의 우유로 만든 고품질 버터로 사백오십사 그램 크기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진한 노란색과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이 특징이며 베이킹에 특히 적합합니다. 스테이크나 파스타 소스에 사용하면 요리의 풍미가 한층 살아납니다. 냉동 보관이 필수이며 대용량으로 구매하면 경제적입니다. 구매 후기도 맛있다는 반응이 많아 가성비와 품질 모두 뛰어난 제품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